양육 전 나의 모습. 새가족 공부를 오래전에 해서 기억도 잘 안 나고 목사님의 설교 말씀도 적지 않으면 생각이 안 나서 잊어버리고 평일 오전에는 직장 다니고 오후에는 손자 돌봐주러 가고 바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던 중에 셀에 새로운 가족이 오셔서 같이 새가족 공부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오후 늦은 시간에 하는 거라 조금 걱정이 되었지만 지금까지는 잘 참여하고 있습니다. 나태해진 저의 모습을 돌아보게 되어서 감사하고 기쁜 마음으로 참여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양육가정이 나에게 준 유익. 목사님의 열정적인 말씀 전하시는 모습에 감사합니다. 하루 종일 피곤하실 텐데 성도들에게 말씀의 꿀을 먹이시려고 열정적으로 말씀 전하시는 모습에 은혜도 되고 예전에 배웠던 내용과 달라 정말 새롭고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배우고 있습니다. 이번 기회에 저의 믿음을 점검할 수 있어서 주님의 은혜 감사합니다. 양육가정 이후 결단. 여러 가지 이유로 나 편한 대로 믿음 생활한 것을 회개하며 주님께 감사합니다. 이번 새가족반을 통해 한 단계 성숙해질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 봉사의 자리에도 열심히 참여하려 합니다. 함께 참여한 권사님께도 감사하고 늘 수고하시는 목사님께도 감사합니다.